네, 안녕하세요. 테크한스입니다. 네, 이번시간은 어, 아이티 Small Talk, 어, Front-End 개발자, Back-End 개발자, 그리고 Full-Stack 개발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개발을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개발자가 되고 싶은데 어, 앞서 말씀드린 뭐 Front-End, Back-End 무엇을 선택해야 하나 이렇게 고민하는 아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뭐 선택은 그냥 frontend죠 뭐. <laughs> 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개발 관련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고 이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울 때는, 그러니까 fundamental을 배울 때는 구별이 없어요. 네, 그냥 어떻게 보면 full stack을 공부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공부한다. 네. 근데 그래서 공부할 때는 뭐 Back-End, Front-End 상관없이 그냥 어, 공부 다 하시면 되고요. 근데 어, 사실 이제 특성상 이제 신입 입장에서 구직을 할 때 선택을 한다? 어, front와 Back-End, full stack을 선택한다? 그거는 사실 있을 수 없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 단계란 게 있거든요. 어, tech도 이제 기술 단계가 있듯이 신입이 물론 이제 명확하게 어떤 그 업무가 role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신입이 어떻게 full stack을 하겠어요? 그리고 신입이 어떻게 그 백, Back-End 뭐 디비 모델링을 신입이 한다고요? 네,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신입은 결국은 시작할 때 frontend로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네, 당연히 화면 설계도 안 하죠. 화면 설계 된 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데이터 뿌려주는 거. 그러니까 화면에 뿌려주는 역할이에요, 사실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사실은 신입 입장에서는 고민할 게 없어요, 사실은. 그냥 Front-End 중에서 내가 어떤 걸 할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때로는 이제 Front-End 개발자지만 이제 server side 개발도 터치하는 조직도 있거든요. 그런 데 가면은 더 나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회사 규모가 커지면 이제 알앤알이 굉장히 섬세하게 나눠져 있어서 진짜 어, 대기업이나 좀 큰 개발회사 가면 frontend는 frontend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중견이나 중소규모로 내려가면 말이 frontend지 이제 backend나 server side도 좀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많거든요. 그래서 tech를 경험하기에는 글쎄요, 뭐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것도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frontend는 좀 뭐 publisher가 frontend를 개발할 수도 있고, 예전에는 결국 그래서 이제 publisher가 이제 맨 왼쪽에 나와 있듯이 이제 에이치티엠엘로 씨에스에스만 하고 그냥 에이치티엠엘 이제 publishing 하고 끝이었는데, 점점 이제 디자이너도 자바스크립트를 넣어서, 왜냐면 이제 동적 페이지도 있고 뭐 그 반응형 웹페이지도 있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가 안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간 그 뭐랄까 기본적인 자바스크립트는 이제 넣어서 이제 보통 이제 구인을 하기도 하는데, 예전엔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그 자바스크립트가 아, 점차 지금 server side가 아니라 client side가 굉장히 지금 기술이 풍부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이후에 이제 jQuery라고 만든 시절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뭐 지금 뭐 React나 Vue나 뭐 Flutter나 굉장히 많은 어, client side 기술들이 나오면서 어, 때로는 이제 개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frontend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너무 기술이 쏟아지니까 이거에 대해서 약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어, 사실은 이제 frontend 쪽은 기술이 빠르다 보니까 지금 뭐 Flutter라고 뭐 핫하다고 하지만 이것도 오 년 후에 뭐 제가 장담하건대 이게 바뀌거든요. 오 년 후에는 Flutter를 못 써요. 그러니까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자바스크립트는 계속 가겠죠. 그게 기반이니까. 근데 jQuery도 나올 때 되게 핫했거든요. 그래서 jQuery 되게 오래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회사마다 다르죠. 근데 이제 트렌드상 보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frontend를 이제 신입 개발자분들이 좀, 어, 뭐랄까, 어, 좀 선택을 할 때, 그러니까 일을 시작할 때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Frontend도 기술에 빠지면 거기 흠뻑 빠지죠. 그래서 아, 이 front 개발이 정말 위대하고 뭐 굉장히 그 자부심을 갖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냥 화면단은 이게 앞으로 그냥 front를 화면, front 단 또는 화면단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Front나 화면단은 그냥 어, 요약해서 화면에 그냥 데이터 뿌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뿌리느냐의 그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뭐 반응형이라든지 뭐 웹이나 모바일 쪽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제 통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유익한데, 그것도 이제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지금 초점은 이제 frontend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또는 이제 <laughs> front 개발하시던 뭐 이 년차, 삼 년차 분들이 front 단에서 되게, 되게 자부심을 느끼고, 사실 이 년, 삼 년 되면 손이 다 되게 빨라지거든요. 그 손이 되게 빨라지면 뭔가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멀리서 볼 때도 뭐 컬러링된 그 editing에서 막 현란하게 막 손으로 막 copy and paste 하면 마치 뭐처럼 보이는데, 이건 그냥 재능이 아니라 그냥 빠른 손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front 단을 이제 비하하는 게 아니라, 어, 사실 그 현란하게 쓰는 뭐 Flutter 같은 것도 모르지만, <laughs> 잘은 모르지, 모르겠지만 오 년 후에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front 단은 지금 공부를 많이 해둔다 그래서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계속 쓸 수 있다라고는 장담 못해요. 그래서 지금 frontend 쪽에서 쏟아지고 있는 많은 client side의 기술들을 뭐 열 가지 나오면 열 가지를 다 하는 거는 시간 낭비고, 네, 굉장히 그 낭비적인 소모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좀 범용적인 client side의 기술 한두 개 정도만 알고 JavaScript만 좀 탄탄하게 하고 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나 기본적인 뭐 씨에스에스나 이런 것들을 좀 갖고 놀 정도로만 하면 되지, 뭐 첫 번째 뭐 Vue 했다가 React 끝나고 Flutter 할 거야 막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아, 뭐 장기적으로 보면 오 년, 십 년 장기적으로 볼 때는 조금 시간이 좀 아까워요. 왜냐 그거 말고도 어, 알아야 될 부분들이 사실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어, 사실 연차가 올라가면 이 화면 뿌리는 front 단은 조금 귀찮은 영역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복잡도 측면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복잡도 측면에서는 backend보다 복잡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로직 같은 것도 되게 복잡할 수도 있는데, 시스템 전반적으로, 서비스 전반적으로 화면 뿌리는 역할은 거기에만 치중할 수는 없어요.
네. 그리고 그 역할이나 그 중요도가 전체 시스템으로 볼 때, 전체 서비스로 볼 때 중요도가 사실은 그렇게 포지션이 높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client side가 이거 쓰다가 다른 기술로 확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기존의 그 client side만 지식을 알고 있던 사람들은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client side를 어, 손이 빠르게 개발한다 그래서 안심하면 안 되고요. 어, 점차 그 영역을 조금 확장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Back-End 개발자는 신입을 Back-End 개발자로 뽑진 않고요. 만약에 뽑게 되면 Back-End 개발자가 사수로, 시니어 개발자가 있는 곳으로 이제 뭐 약간 밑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 시니어 개발, 그러니까 Back-End 개발자하고 같이 협업하면서 업무를 하게 되는 경우인데, 만약에 그런 경우라고 하면 어, 신입 입장에서는 자칫 어? 나 화면단 개발을 안, 하고 싶은데 뭐 Flutter 같은 거 개발하고 싶었는데 backend로 와버렸네? 어떡하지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Backend를 하기 시작하면 front 단은 그냥 알아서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당장 일, 이 년 차에 Back-End 따라가느라고 못할 수도 있는데 삼 년 차 넘어가게 되면 그때도 이제 client side 기술이 확 바뀌죠. 그때 해도 늦지 않아요. Client side는 사실은 그, 뭐 기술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서 내가 어 뭐 자바스크립트나 뭐 기본적인 걸 하는 하나 정도 하는 걸 그냥 익숙하게 되면 나중에 어떤 기술이라도 필요하면 그냥 붙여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backend가 만약 기회가 오면 Back-End 기회를 놓지, 그러니까 그 버리지 마시고 backend로 가셔도 돼요. 장기적으로는 그게 더 조, 좋습니다. 그래서 backend는 사실 분야가 어, 따지고 보면 더 방대하고 넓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데이터, data scientist나 데이터 분석가, 디더블유 쪽도 다 backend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범용적인 서버 기술뿐만이 아니라 빅데이터나 뭐 DevOps나 cloud native도 다 여기에 포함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때로는 이제 front client side 쪽에 개발하시는 분들이 이제 자기 안에 갇혀가지고 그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할 수, 시즌이 있는데 사실은 더 넓은 게 이제 Back-End 쪽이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화면단 개발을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계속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보면 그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거의 다 이제 설계에 넘어가고 backend로 넘어가면서 서버 개발, 그리고 전체적으로 인프라, 그리고 architect로 넘어가지, 그냥 frontend는 그냥 그러니까 스치어가는 기술 stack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뭐 기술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전체적인 이제 흐름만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Back-End 개발자는 이제 일단 backend는 신입한테 맡기지 않아요. 네, 약간 시니어급 이상 분들한테 맡기고, backend는 재능이나 copy and paste가 아니라 굉장한 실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코드 라인 수가 Back-End 쪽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안정성 그리고 퍼포먼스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범위가 넓죠. 빅데이터나 이제 클라우드까지도 이제 포함이 되니까. 그리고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Back-End 쪽은 기술 변화가 어, 그러니까 부분 부분으로 빠르게 흘러간 기술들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보면 느린 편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까 클라이언트 사이드처럼 오 년 후에도 그 기술이 남아 있습니다. 최소 십 년. 그러니까 자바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지금 거의 이십오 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 그대로 있죠. 그러니까 자바 개발자는 이십 년 전 개발자가 지금도 계속 넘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백단은 이제 파면 팔수록 계속 나와요. 그래서 신입 입장에서는, 개발자 입장에서는 backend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실망하거나 지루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코어라고 보시면 돼요. 코어라고. 그래서 Back-End 쪽도 한 가지만 할 수도 있어요. 이를테면 데이터베이스, 제가 예, 영상 올린 것도 있지만 데이터베이스 한 분야만 해도 네, 솔직히 어, 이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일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하나만. 그러니까 제대로 데이터베이스 하나만 파도 거기다 빅데이터만 더 포함시키면 어, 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뭐 플러터 이런 거 안, 안 하셔도 몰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확고한 그런 테크 트리를 탈 수, 탈 수, 그 탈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그냥 데이터베이스만 하시면 돼요. 근데 단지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가, 가시게 되면 좀 성향이 좀 맞으셔야 돼요. 조금, 그러니까 하다가 지루해서 딴 데 가시면 안 되고 그것만 하셔야 돼요. 그리고 Back-End 쪽은 연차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경력이 굉장히 무거워지고 좀 이렇게 그 약간 연봉도 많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클라이언트나 프론트단은 연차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새로운 기술을 한다 그래도 그 묵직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회사 내나 또는 이제 전반적으로 서비스나 이제 그 시스템적으로 보면 이 중요도가 이제 backend보다는 좀 낮기 때문에 아무리 프론트 단에서 경력이 많고 뭐, 어, 뭐 프론트 단 뭐 십 년, 이십 년 했다 그래도 손만 빠를 뿐이지 사실 데이터 뿌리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교체될 수 있기 때문에 어, backend가 조금 전체적으로 코어하다, 중요하다라는 예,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정리를 하자면 이제 같은 얘기긴 한데 이제 뭐 약간 이게 기술의 우위를 그 제가 뭐 어떤 데를 폄하하고 이런 게 아니라 흐름을 말씀드리는 거야. 그래서 프론트 단은 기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굳이 지금 나온 기술들을 다 섭렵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 삼 년 후에는 바뀌니까. 네, 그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거 기술을 한두 개 정도만 알고 깊게 넘어가면 돼요. 어차피 오 년 후엔 또 다, 새로운 걸 또 해야 돼요. 그래서 프론트 단이 어렵, 그러니까 뭐랄까, 어, 어려운 거죠. <laughs> 그러니까 기술이 어렵다기보다는 그 기술을 끌고 먹고 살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엔드 쪽은 그런 면에서는 좀, 어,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끌고 갈 수 있는 기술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화면단 주로 신입, 그리고 백엔드 쪽은 이제 주로 시니어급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프론트 단은 화면 개발은 많이 하잖아요. 시스템이나 서비스에서. 그러다 보니까 자리는 많지만 또, 어, 하려고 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프론트 단도 경쟁이 결코 수월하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근데 backend는 자리가 많지 않지만 이제 시니어급을 주로, 어, 뽑기 때문에, 어, 이제 신입 입장에서는 또 백엔드 쪽은 좀 자리가, 어, 수월치 않은 거죠. 네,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이 full stack은 이런 프론트 단과 backend를 양쪽으로 자유자재로 하는 분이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그런 역할로 회사를 들어가게 되면, 어, 네, 몸이 완전히, 네, 버닝됩니다. 네. front든 backend든 어느 한쪽을 맡아야지 full stack을 혼자 들어가서 이 역할로 일을 한다? 네, 집에 못 갑니다. 그런 걸 요구하는, full stack 개발자를 요구하는 데는 신입 입장이나 경력자 입장에서도 결코, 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full stack이 당연히 필요하죠. 많이 알면 알수록 조, 좋으니까. 근데 일하는 입장에서나 효율, 효율성을 보자면은 서로 그게 윈윈이 아니라 서로 손실이에요. 소, 손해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술은 집중해야지 그 depth가 깊어지거든요. 절대 이거저거 저거 이거 하면 기술적으로 깊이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연차를 십 년, 이십 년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어느 정도 어, 물론 이제 그렇다고 front에만 머무르, 머무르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서버 사이드까지만 간 다음에 서버 사이드만 가서라도 한 우물 계속 파면 그게 경쟁력이 있는 거지. 어, 그리고 full stack이란 게 사실은 연차가 쌓이면 그게 다 full stack이에요. Full stack을 목표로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연차가 지나가게 되면 그냥 다 하게 돼요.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수명이 짧은 개발자들은 보통 프론트 쪽 개발하다가 보통 그 다른 이직을, 그러니까 전직을 하는 거죠. 뭐, 뭐, 그, 뭐 식당을 하다거나 이렇게 넘어가는 건 거의 다 이제 Front-End 쪽에서 딱 개발하고, 아, 소질이 아니네. 그리고 다 넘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어려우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연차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Back-End 쪽, 디비 쪽, 그 데브옵스는 사실은 어, 데브옵스만 가지고 좀 계속 먹고 살기 힘들 것 같고, 데브옵스도 그냥 개발자가 장착하는 그냥 하나의 무기의 하나일 뿐이지, 데브옵스 엔지니어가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핫하다 그래서 데브옵스만 해서는 절대 먹고 살기 힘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냥 데브옵스는 옛날에 있지도 않은 영역이었고, 그냥 뭐 Ant나 이런 configuration으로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데브옵스 영역은 한번 세팅해 놓으면 잘 안 바꿔요. 그래서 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뭐 스타트업에서는 뭐 굉장히 핫하게 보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뭐, 뭐 구글이나 이런 데서 데브옵스 엔지니어가 중요한 역할이 있죠. 왜냐하면 거기는 뭐 컨테이너 같은 게 뭐 수십, 수십만 개, 뭐, 뭐 수천만 개니까 그런 역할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 일반 우리나라에서는 어, 이, 영, 이 데브옵스 쪽은 그렇게 핫하지 않, 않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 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일반 회사에서는 이 포지션으로 구인하지 않지만, 이제 구인하는 데는 주로 이제 약간 영세한 데일 수도 있죠. 스타트업이나 이런 데. 그래서 어, 잘못 들어가면 네, X 됩니다. 네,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full stack 기술이 있어도 그냥 지원은 front나 backend로 하시면 돼요. 들어가서 front 하면서도 그냥 개인적으로 backend 하면 되고, backend로 들어가도 개인적으로 front 알, 아니까 front 쪽도 이렇게 하는 거지, 굳이 회사 일을 해야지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full stack도 좀 잘 들어가야 된다. 아니면 backend나 front 한쪽으로만 들어가도 적절한 거고요. 그리고 full stack은 이제 작은 스타트업이나 일 인 기업엔 굉장히 적절해요. 왜냐하면 연차가 있고 시니어급은 이제 자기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채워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개발자들, 즉 신입분들이 full stack을 너무 로망을 갖거나 이걸 지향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 front 쪽 하다가 backend로 넘어가는 즈음에 자기가 이제 기술 트리를 조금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때부터. 근데 이제 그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full stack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 그 정도 되면 다 full stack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테크한스였습니다.